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좀 장이 마감이 됐고요. 현재 영상은 11월 19일 장이 마감되고 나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사주 매입 발표 이후에 좀 주가가 반등을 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역시나 좀 무색해지고 있습니다. 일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자사주 매각만으로는 결국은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라든지 요번 자사주 매입이 오너 일가의 반대 매매를 막기 위함이다, 이런 얘기들도 사실 설명을 드렸었고, 외국인들의 이 옵션 관련된 얘기도 드렸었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이 사실 좀 당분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여전히 삼성전자의 상승 여력은 있는 거고, 여전히 사실 valuation을 생각을 하더라도 지금 현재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 있거든요. 자, 지금 현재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 보도록 하고요. 우리가 그러면 나머지 그리고 앞으로 좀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은데, 대부분이 사실 이쯤 되면 삼성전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제가 또 많이 물어보면 한 7만 원 정도, 한 8만 원 정도, 요 정도가 사실 가장 많으신 것 같아요. 좀 평단가를 낮추기에도 그런 전략을 세우시기에도 괜찮은 구간이고, 신규로 진입하기에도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어떻게 된다 이런 관점보다는 앞으로 차후에 얼마까지 언제 이런 미래를 전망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동향 한번 좀 체크를 하고 가겠습니다. 외국인들 자사주 매입 소식과 함께 들어왔었던 외국인들, 그리고 그 이상의 물량들이 이탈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기관들은 물량을 담아가기 좀 시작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고, 특히나 연기금과 금융투자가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노골적으로 물타고 있다, 평단을 낮추는 작업 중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들어왔었던 금융투자는 요때 들어왔었던 이 매도세, 이틀간의 매도세를 회복하는 움직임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기 차익 실현을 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죠. 신탁은 제외를 시켰을 때 증권사 이런 쪽이 있을 거니까 고객들의 돈, 그리고 특히나 펀드에서 가장 많이 또 활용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또 삼성전자입니다. 최근에 또 등락폭이 있었기 때문에 8%가량의 급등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 급등세를 가지고 차익 실현을 하는 움직임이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우리가 좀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은, 그럼 외국인들은 왜 팔고 있느냐, 이 부분이잖아요. 요거 좀 정리를 다시 한번 간략하게 하고 가도록 할 텐데, 지금 자사주 매입이 전체 물량의 3% 정도가 되고요. 그렇죠? 시가총액의 3% 정도가 되고, 차후에 좀 더 물량을 살 거다, 자사주 매입을. 그래서 이거는 단순하게 주담대만으로 한 건 아니다. 주담대 요거를 4만원대 아래로 내려가는 걸 막기 위한 그런 퍼포먼스는 아니다. 실제로 우리가 주주들을 위한 어떠한 액션을 취한 것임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사실 메시지가 있었잖아요. 이런 메시지 플러스 알파, 그리고 이 알파 중에서도 이 베타, 그 추가적인 부분을 소각할 것이다 라고까지 밝혔습니다. 그쵸? 자, 그럼 요런 내용들을 봤을 때 삼성전자가 지금 차후 어떠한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엄청나게 심각한 빨간불이냐? 사실 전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1위를 뺏겼다 라고 할지라도, 세계 2위 기업이다 할지라도 여전히 시가총액이 지금 330조 정도가 되고 있는데, 그러면 TSMC와의 시가총액 차이가 어떻게 되느냐? TSMC 시가총액이에요, 여러분들. 9,724억 달러입니다. 그래서 공 뒤에 세 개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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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야 돼요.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지금 330조니까 이거 또 보기 쉽게 그냥 1,000원 단위로만 사실 환산을 해도 지금 훨씬 모자란 상황이잖아요. 삼성전자의 거의 30배 가까운 지금 시가총액을 TSMC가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지금 1위 자리를 TSMC한테 아무리 넘겨줬다라고 하더라도 삼성전자는 반도체 사업 분야만 있는 게 아니라 전자도 있고 이 HBM뿐 아니라 D램 사업도 사실 하고 있고, 물론 이게 재고 처리 부분에 문제를 겪고 있긴 하지만 그 사업 부분의 모든 시가총액을 더한 게 TSMC의 시가총액에 비해서 이렇게 현저하게 떨어질 이유는 전혀 없거든요. 분명히 코리아 디스카운트도 있을 거고 엔비디아 쪽과 가깝냐 안 가깝냐 이런 문제도 있겠지만 분명하게 다운그레이드 된 부분이 있거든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지난달, 당장 지지난달만 해도 이 9만원 부근에서 목표 주가를 12만원을 잡았었단 말이에요. 요 12만원일 때, 아니, 12만원을 바라보고 있었던 요 당시에 시가총액을 생각을 해봐도 거의 500조 가까운 시가총액인데 이 상황에서 현저하게 모자랐기 때문에 12만원이란 개념이 나올 수가 있었던 거죠. 그렇게 되면 한 800억 가까이가, 800조 가까이가 되거든요. 자, 그럼 800조 대 앞서 봤었던 TSMC와의 격차, 그러면 이제 우리가 충분히 납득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삼성전자가 상승하지 못했었던 이유는 엔비디아 쪽에 기대했었던 그 물량들도 있었고, 뭐 북한군이 뭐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해줬다 이런 부분들도 있었고, 삼성전자 뭐 지금 트럼프가 돼가지고 뭐 칩스법이 폐지가 된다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그렇게 따지면 TSMC는 뭐죠? 이 칩스법에 피해를 받는 거 아닙니까? 물론 이번에 바이든 임기 동안에 TSMC한테 보조금을 선지급했다고는 했어요. 그렇지만 앞으로 못 받는 건 똑같단 말이에요. TSMC 쪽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왜 하필 삼성전자만 이러한 손실을 보냐, 이런 피해를 보냐. 결국은 핵심은 TSMC는 시장의 흐름을 좌지우지할 정도의 종목이 아니다라는 거. 그렇지만 삼성전자는 코스피를 쥐락펴락할 수 있는 지수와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이 차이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했을 때 삼성전자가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줬었던 이 코로나 팬데믹 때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 돈이 풀렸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대표 주자인 삼성전자 쪽으로 돈이 들어왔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왜? 이 당시에 이재용 지금 삼성전자 회장이 감옥 들어가는 만에 깜빵에 있어서 HBM 개발도 중단시키고 매출은 안 나오고, 그런데 이 상황에서 5만 원도 안 했던 36,000원까지 갔었던 이 주식이 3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거든요. 과연 이게 실제로 삼성전자의 value가 3배가 올랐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느냐? 그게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대한민국 주식장이 3배가량의, 물론 3배는 아닙니다만 그만큼의 포인트가 나와줬기 때문에 상승하는 그 돈을 흡수했던 게 바로 삼성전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코스피 3000 지수에서 코스피 3000 포인트에서 2400까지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그 하락 그 포인트를 그대로 피해를 보고 있는 게 바로 삼성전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이탈하는 이유가 결국 여기 있다는 거거든요. 외국인들이요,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요 금액이 실제로 기업에 투자하는 방식이 맞느냐? 그렇지 않아요. 지수, 선물 옵션 쪽에 투자하는 금액도 상당히 많거든요. 결국은요, 둘 다 하지 않습니다. 아니, 둘 다 합니다. 자, 콜 옵션 그리고 풋 옵션. 쉽게 말해서 지수가 상승하면 돈을 버는 구조, 지수가 하락하면 돈을 버는 구조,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지금 지난주 목요일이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목요일부터 오늘 날짜까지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지수 상승에 걸었을까요? 하락에 걸었을까요? 딱 봐도 여러분들 금액적으로도 이 부분에 상당히 많은 베팅이 되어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주식이 상승한다를 이제 막 베팅하기 시작한 상황인데, 문제는 콜 매도도 걸려 있고요, 콜 매수도 걸려 있습니다. 한마디로 외국인도 조심스럽게 hedging을 하면서 우리나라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지금 디스카운트 요소들이 전부 다 빠져나가면서 주가가 바닥이고 상승을 예측하고 있겠지만 분명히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 입장에서도 손쉽게 베팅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폭발적인 삼성전자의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외국인들도 조심스럽게 이 바닥 구간에서 특히나 힌트를 대놓고 줬잖아요. 오너 일가에서 이 4만원 터치, 이 5만원 초반 구간에 터치를 하자마자 삼성전자에서 공격적으로 주가 방어를 했다라는 건 현재 주가 요 시점부터 요 5만원 사이까지가 적극적인 무슨 구간? 매수 구간이 될 수가 있겠구나라는 내용을 외국인들도 알고 있다라는. 지금 당장 생각을 했을 때 삼성전자 호재거리가 당장 내일 나오고 모레 나오고 HBM이 하루아침에 뚝딱 개발이 되고 엔비디아 향, 당장 엔비디아 또 실적 발표도 있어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 요것도 영상으로 촬영을 해드리겠지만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됐을 때 이 부분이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을 수는 없지만 결국 엔비디아 실적이 잘 나와야, 그리고 오히려 안 좋게 나와서 블랙웰을 출시를 좀 더 빨리 땡기고 여기에 들어가는 삼성전자의 뭐 HBM 쪽 논의라든지 특히나 이제 인텔 관련한 얘기들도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영향을 미칠 거란 말이에요. 그때까지는. 그리고 12월에 당장 FOMC 있죠. 금리 동결한다 그러는데 금리 동결한다 라고 했을 때 과연 어떠한 영향이 시장에 펼쳐질지, 이런 트럼프 집권도 아직 안 했습니다. 집권 전까지는 아무래도 이런 혼란스러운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제 심플한 부분은 뭐냐면 요 6만 원대에 요 라인 있죠. 요 아래에서만 물량을 잡아가도 충분히 괜찮구나. 지금 당장 수익을 내는 건 아니고 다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종목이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요. 가령 예를 들어서 당장 내일 올라갈 종목이라면 지금 바로 잡는 게 맞겠죠. 근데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에 대한 확신이 있어. 그쵸? 결국은 일정이 결국은 지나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악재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 결국 그건 차츰차츰 호재로 바뀔 테니까. 근데 그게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시간이 많다는 건 즉 뭐다? 조금이라도 싸게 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시간이 분명히 오래 걸릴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굉장히 오래까지는 아니고 엔비디아 실적 일단 나와봐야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내년 1월 효과라고 하죠. 내년 HBM 양산 개발 계획들, 납품 계획들 요거 분명히 나와줘야 되고, 지금 다시 한번 뭐 중국 쪽이 무비자 입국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과의 또 회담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 디램 처리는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중국산 디램 이거 어떻게, 아니, 중국산 디램 맞긴 하죠. <laughs> 굉장히 싸게 지금 떨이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삼성전자 쪽에 영향이 분명히 있는데 요 디램 관련된 처리는 또 어떻게 할 것인가? 낸드도 마찬가지고요. 낸드 플래시도 또 내년에 낸드2 나오면 또 완전 게임 체인저겠지만 사실 내년까지는 삼성전자가 좀 쉽지가 않은 흐름들을 지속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우리나라를 좀 대표하는 기업이 좀 외국인들의 먹잇감이 되는 것 같아서 역시나 좀 안타깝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 제가 뭐 요 종목을 추천한다 뭐 이런 내용은 아닙니다만 충분히 괜찮은 기업이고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져 있고, 다만 이런 좀 폄하적인 내용은 가지고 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결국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금 당장 사라 마라 할 그럴 내용은 아니겠죠. 다만 삼성전자 같이 담아놓고 오래 보시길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기회가 되는 거고, 지금 평단이 상당히 높은데 최근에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고 마음도 안 좋은데 뭐 이러한 찌라시들, 풍문들 나오면서 굳이 이제 우리가 삼성전자에 목을 매달고 이럴 이유가 전혀 없는 그런 구간이 있겠다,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요거는 이제 8월달 내용이거든요. 이 8월달에 목표 주가 12만 원씩을 좀 제시를 했었던 이 증권사들이 3개월 만에, 한 분기 만에 목표 주가가 6만 원으로 내려간다? 이거는 정말 이해할 수도 없고 정말 이례적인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럼프 리스크, 뭐 칩스법, 북한, 뭐 모든 악재들이 전부 다 껴져 있지만 결국 이런 내용들을 분명히 반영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증권사에서도 외국인들 물량 던지는데 어떻게 자기네들도 요거 수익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눌러대는 요 공매도들, 요 차입금들 어떻게 했어요? 방금 보셨잖아요, 여러분들. 기관이 아래서 물량을 받아 먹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런 시기고, 이런 시기는 정말 이제 이르면 다음 달 뭐 12월, 뭐 1월까지는 좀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은 삼성전자 뭐 관련해서 뭐 재무건전성이 안 좋다, 뭐 차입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사실 이 대기업 정도 되는 이 계열사에서는 뭐 계열 내적으로 돈을 주고받고 하는 게 그렇게 주식 valuation과 그렇게 크게 연관이 있지 않고 실질적으로 지금 찍히고 있는 매출만 보더라도 지금 올해 벌써 매출 회복이 됐습니다. 작년 매출보다 더 높게 찍혔고, 특히나 당기순이익 작년엔 정말 처참했는데요. 그래도 다시 한번 좀 회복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분명히 2023년보다 좋은 흐름의 2024년이고 2025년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부정적인 흐름은 우리가 전혀 가지고 갈 이유는 없다. 다만 요 당시 12만원 주가 목표로 하기에는 분명히 무리가 있는 구간에는 맞습니다. 다만 다시 한번 나는 다시 한번 4만전자 터치하면 사야지는 쉽지 않습니다. 요 6만원 언저리, 요 매물대 언저리에서 놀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 혹여나 터치하게 된다면 저는 입을 벌리고 사야 된다. 다시 한번 요런 구간이 온다면 저는 맹세하고 요거 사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러한 좀 삼성전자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 이런 불신적인 이미지, 맹목적인 비난은 좀 자중을 하시는 게 어떨까, 자중해 주는 게 어떨까, 좀 건전한 투자를 위해서. 사실 요것도 투기성이 짙은 내용이기도 하니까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음 이제 삼성전자의 좀 중요한 일정들 몇 개만 좀 체크를 할 텐데, 이번 주 목요일에 엔비디아 실적 나옵니다. 엔비디아 실적 요거 먼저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 실적 물론 잘 나오면 좋겠지만 쇼크가 나와도 오히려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또 선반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쇼크가 나와도 재료 소멸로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그리고 쇼크, 그리고 앞서 보셨던 3번 옵션 만기, 코스피 지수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요 옵션 만기가 또 12월 셋째 주 목요일이거든요. 저는 이제 요 어간쯤에 옵션이 만기가 되고 분명히 콜옵션 걸어놓은 거 보셨잖아요. 그렇죠? 콜옵션 매수 상당히 많이 해놨거든요. 외국인들도 요때까지는 그래도 외국인들이 hedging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어떻게 변동을 가져갈지 좀 굉장히 모호한 상황입니다. 다음 달 셋째 주 목요일까지 외국인들의 옵션 움직임 보시면 되겠고, 물론 외국인들이 예측한 대로 가는 건 아닙니다만 우리나라 시장만큼 외국인들이 좌지우지하는 그 지수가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특히나 외국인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잘못된 것도 맞고 우리나라 시장이 이렇게 디스카운트 받고 폄하 받는 게 굉장히 잘못된 게 맞는데, 요 부분은 시장을 거스르기보다는 시장을 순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요거 반드시 좀 요 세 가지 좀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금리 인하 관련된 부분도 이제 12월에 FOMC에서 금리가 인하가 되면 이제 우리나라 금리도 따라서 인하를 할 확률이 높겠지만 12월 FOMC 금리 동결이라면 이제 우리나라 금리도 동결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꼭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종합적으로 저는 이 55,000원 라인 전후 한 1, 2,000원 내외로 5만 한 3,000원에서 7,000원 사이까지는 저는 강력하게 매수해도 괜찮은 구간이다. 이렇게 좀 오늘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뭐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궁금한 이야기, 이런 문의사항들이 있다면 제가 아래에 댓글을 수시로 확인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궁금했던 내용들 그리고 알고 싶은 내용들 있으시다면 댓글로 질문 주시면 반영해서 다음 영상 촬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이렇게 무분별한 유튜브 그냥 방구석 사람이라기보다는 요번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좀 전문적인 좀 지식을 나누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좀 자격증 좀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투자 자산 운용사로 이렇게 합격을 하고 등록 교육까지 마쳤습니다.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고 좀 더 자세한 내용들 좀 궁금하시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이렇게 좀 자격증이 있거나 이제 관련해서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유튜버를 보시는 게 여러분들한테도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 또 너무 가짜 싸구려 유튜버들 너무 많잖아요. 저도 여러분들 간에 좀 소통을 할 때 저도 당당하기 위해서 나 이런 사람이다를 좀 어필하기 위해서 이렇게 취득한 자격증이니까 이거 자랑 한번 하고요. 궁금하신 내용들 댓글로 많이 많이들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